여러분은 여행 다니는 것을 좋아하시나요? 누구나 한 번쯤은 먼 곳으로 여행을 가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경제적인 활동을 시작하면서 점점 나랑 먼 이야기가 돼버리죠. 실제로 직장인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대학 시절에 하지 못해 가장 후회하는 것 일 위로 해외여행 가지 못한 것을 뽑았습니다. 이처럼 모두의 품속에는 해외여행이라는 꿈을 가지고 살고 있죠. 근데 최근 해외 커뮤니티에 하나의 글이 올라왔습니다. 제목은 쓰시마 섬에서 바라본 한국의 부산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내용을 보면 해당 외국인은 해외여행지로 일본과 한국을 두고 고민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오랜 조사 끝에 그의 선택은 일본이었습니다. 이 선택에 중요한 영향을 끼친 것은 바로 친구들인데 일본을 여행하면 아시아의 모든 곳을 여행한 것과 같다 라는 말을 했고 이 말은 자신의 선택에 확신을 줬다고 전했습니다. 아시아의 문화는 비슷비슷한데 대부분은 일본의 문화에서 비롯되었고 여러 곳 다닐 필요 없이 일본을 여행하면 아시아를 여행한 것과 같다라는 말도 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매우 큰 기대를 가지고 일본으로 갔지만 자신이 생각했던 해외여행과는 거리가 좀 많이 멀었으며 생애 첫 해외여행이라 기대감이 너무 컸던 건지 만족보다 실망이 더 컸다고 전했죠. 그리고 일본에서 가장 한국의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곳이 대마도라는 소리를 듣고 바로 그곳으로 향했고 이후 그의 생애 첫 해외여행의 소감을 글에 적었는데요. 스시마 섬에서 한국을 바라보며 한국으로 갔어야 된다고 후회했다라는 결론을 적었습니다. 그리고 글과 함께 사진 한 장을 올렸는데요. 해당 사진을 보면 남과 북을 보듯 반대편에는 건물의 불빛이 반짝반짝한 반면 그가 찍은 곳은 어두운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죠. 실제로 부산과 대마도의 거리는 오십 킬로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아 날씨가 좋은 날이면 서로를 볼 수 있습니다. 재밌는 건 제주도보다 더 가깝습니다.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한국에서 가장 빠르게 갈 수 있는 해외여행이라 많이들 여행 가고 그랬던 곳입니다. 지금은 그곳이 그토록 원하던 한국인이 없는 곳이 되었으니 굉장히 만족스러울 겁니다. 앞으로도 그곳의 사람들을 만족시켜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다시 본론으로 와서 일본을 여행한 외국인이 마지막에 적은 글은 이러합니다. 일본 여행도 나쁘지 않았지만 바다 건너 보이는 부산은 이곳보다 더 재밌고 행복해 보인다. 그리고 이 글에는 댓글이 수백 개가 달렸으며 어느 나라의 사람이 달았는지까지는 확인이 불가능하지만 많은 댓글이 일본 사람이 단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럼 반응 보겠습니다.
이 사진은 실제로 일본에서 찍은 한국의 모습이야? 어떻게 이럴 수 있어? 그들은 이 정도로 가깝게 붙어 있었다니. 구글 지도에 따르면 약 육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다고 되어 있어. 지구의 곡률을 볼 수 있다는 것은 매우 흥미로워. 건물의 아랫부분이 보이지 않는 이유는 지구가 동그랗기 때문이야. 부산 불꽃축제를 쓰시마섬에서 볼 수 있어. 굉장히 신기해. 오 주여, 일본에서 보는 한국의 축제라니. 멋지다. 그렇게 가까운 줄 몰랐어. 경치가 항상 이렇게 선명해? 아니야. 지금은 전 세계적 대유행으로 인해 오염도가 낮아서 매일이 가능하지만 아마도 글쓴이가 쓰시마에서 부산을 볼 수 있었던 건 운이 좋았던 거야. 맞아. 위에 댓글 단 사람 말처럼 몇 달 동안 보기 힘들어. 글쓴이가 운이 좋았던 거야. 제주도는 일본보다 한국에 가깝고 스시마도 일본보다 한국에 가깝다. 그래서 옛날에 한국에 속해 있던 것으로 알아. 이건 확실하진 않아. 대체 그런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어디서 본 건지 모르겠지만 그것은 한국이 흔하게 하는 거짓말 중 하나일 뿐이야. 한 번도 한국에 속했던 적이 없어. 한국의 대부분은 일본에서 전해준 것들이다. 일본을 여행하면 한국을 여행하는 것 이상을 경험할 수 있어. 맞아. 보통 일본을 여행한 후 시간적 여유가 있을 때 잠깐 들렀다 가는 곳이 한국이지. 그리고 그 잠깐도 많은 사람들은 괜히 갔다고 말해. 실제로 두 곳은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한국인이 찾아갈 곳 목록에 가장 많이 등장하던 곳이야. 그랬지. 그리고 그들은 스시마에 사는 사람들에게 환영을 받지 못했어. 항상 문제를 만들었거든. 두 곳의 바다로 인정할 수 있는 부분은 어디까지인지 흥미롭네. 분명 어부가 탄 배들끼리 부딪힌 적이 많을 것으로 보인다. 실제로 스시마의 어부들은 이른 새벽 자갈치 시장에서 생선을 팔기 위해 매일 부산으로 향해. 내가 스시마에 산다면 하루에도 몇 번씩 부산에서 살고 싶다는 생각을 할 것 같아. 너라면 부유한 곳에서 부족한 곳을 부러워할 것 같니? 한국은 항상 자신의 땅과 가깝다는 이유로 한국에 속해 있다고 말하지. 울릉도 옆 그곳도 마찬가지. 예전부터 그랬어. 항상 우리 것을 자신들 것이라 말하고 가져가고 속였지. 이제 지긋지긋해. 일본이 한국을 오랜 기간 동안 공략하는데 열심히였던 것은 당연하네. 한국은 정말 멋진 곳이야. 지금의 한국이 있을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대부분의 것들의 기반을 책임졌기 때문이다. 지난 몇 주 동안 부산의 모습을 볼 수 있었지만 내 폰에 저장하기에는 그럴 만한 가치가 없어. 계속 봐서 익숙한 게 아닐까? 내가 봤을 때 사진상으로 부산은 굉장히 멋져 보여. 한국은 겉모습과 속은 완전히 달라. 속으면 안 돼.
이 글은 이천십팔 년도에 올라왔어. 이천이십 년에 찍은 사진이 아니야. 쓰시마에 사는 사람도 일 년 동안 이렇게 부산이 뚜렷하게 볼 수 있는 기회는 몇 번 없어. 행운이야.